일단은 왕자 보주부터 봅시다. 보주. 카드. 카드. 이왕 바르는 거 풀업작이 좋긴 한데 저는 이 친구한테 1300만원이나 주고 풀업작을 바르고 싶진 않아요. 어차피 이거 언젠가는 뭐 보주 이벤트를 할지도 모르는 거고, 여기다가 제국 투기장도 있다 보니까 굳이 이 돈 주고 바르고 싶진 않기 때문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 바르겠습니다. 왕자 9짜리를 발라놓고 나중에 뭐 이벤트를 하거나 이러면은 그때 이제 네, 따로 12짜리로 올라가든지 할게요. 요거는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퇴는 그렇게까지 돈을 많이 투자하는 캐릭이 아니에요. 보시면은 투기장 보주? 잠깐만요. 투기장 보주는 좀 모았다가 그 12짜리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clears throat> 가지고만 있어요. 좀 기다려보려고. 보고 일단 90개 살 수는 있어. 이거 살 수는 있는데 와, 정태 90개 900만원인데? 100만원. 이것도 100만원이고. 저는 그냥 구매할게요. 이미 샀고. 비싸다. 업글은 여러분들 함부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한 가지 일화를 말씀드리자면은 이거 한 장 업그레이드해서 바르는데 8장 발랐습니다. 유니크 카드 8장 들어갔어요, 이거. 보자. 어? 합쳐보고 서버내는 게 무슨 뜻이야? 무슨 소리예요? 합성하자는 거야? 아, 업글 한번 해보자고? 그래요, 뭐 하나 해보자. 둠타이오리. 너로 정했다! 잠깐만요. 어디서 하지? 여긴가? 썩 기대는 안 해요. 첫 번째 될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생각보다 이게 확률이 낮아요. 거기다가 이게 한 번 업그레이드 한 데서 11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세 번이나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세 번짜리는 업그레이드 직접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한 번은 모르겠는데 세 번은 진짜 개씹길이 아닌 이상은 안 발려요. 저거 돈 진짜 많이 들어. 사는 게 싸요. 둠타 100만원이에요. 이속 4%짜리인데 뭐가 비싸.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황큐 있을 거고, 상급 원소 결정 40개인가?
자, 발라봅시다. 어디서 해야지? 여긴가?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마부. <gasps> 1,000원밖에 안 하네. 자, 바를게요. 좋아요. 이거 막 칼박 하자고 칼박을 7개를 사기엔 좀 그렇지 않나, 여러분들? 귀찮으니까 이거 그냥 최상급으로 쓸게요. 어차피 막칼박 뭐 몰라. 그냥 써서 그냥 최상급으로 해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쓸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업그레이드 합시다. 괜히 내려왔네. 이거 어디서 하지 이거? 여긴가? <clears throat> 저는 졸업이 3캐릭째니까 뭐 크게 의미 없어요. 졸업이 뭐 대수인 것도 아니고. 자, 여기서 하면 돼. 아, 여기까지 안 해도 됐었구나. 왜 왔어 여길? 여기서 창성의 구원 합성법 구매하고, 그 다음에 배틀엑스 받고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업그레이드까지 해서 이제 세 번째 졸업까지 됐습니다. 창성 도끼네요. 이때 행파보다 창성의 좋은 점이 뭐냐? 이쁘다. <laughs> 이쁘다. 이쁘다를 들 수 있습니다. 이뻐요. 일단 이뻐. 창성의 구원자 도끼. 도끼 이뻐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좀 이따 얘기해야겠다 이거. 잠시만요. 딜표 한번 체크해볼게요. 일단 행파로 먼저 체크하고 그 다음에 저거 한번 해보자. 창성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과연 이각딜 뭐가 더 잘 나올지. 어차피 그거니까 어차피 100레벨로 찍어도 한 방에 죽는 거 매한가지이기 때문에 도핑하고 때려보겠습니다. 행파 스택 쌓고 10레벨이 만렙이었나 모르겠네. 잠깐만요. 9렙인가? 10렙인가? 9렙 같기도 하고 안 오른다. 9렙인가봐요. 네. 저도 지금 이게 왜냐면 이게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물퇴가 두 개고 둘 다 행파다 보니까 어떤 친구가 9렙이고 어떤 친구가 10렙인지가 헷갈려요. 그래서 저거 하고 그 다음에 이기니스 쓰고 탁 때리면 방금, 잠깐만, 방금 그거 뭐였지? 어둠이었나? 트위치 낮은 화질 됐다 안 됐다 그러가지고 저 잘 모르겠어요. 리부트, 그러니까 리방하면 되는 것 같긴 한데, 됐다 안 됐다 그러는데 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게 어둠이었나 이거? 모르겠다. 일단 23억 나왔네요. 24억 정도. 다음은 창성으로 해보겠습니다. 인식을 못 해주는 건지 아니면은 별로 큰 문제가 아니라 안 고쳐주는 건지 모르겠네. 한번 더 때려보겠습니다. 한번 꺼내고 카운트 치고 소환하고 그 다음에 소리 좀 키우고, 소리 너무 작다. 소리 좀 키우고. 근데 아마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워낙에 지금 황룡 레벨이 4렙이나 차이 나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지 뭐. 근데 이거는 이제 홀리랑 같이 가봐야 아는 거고. 자, 창룡 받고 군차에 붙어서 황룡 찍으면 요거는 이제 무조건 원딜이 나와야 맞는 건데. 22억 7천. 그러니까 창성이 22억 7천이고 행파가 23억 9천이었으니까 이제 홀리들이 없이, 홀리들이 없는, 그러니까 홀리가 없는 자기 자신만의 자보프랑 이런 것만 해서 포함했을 때는 창성이 조금 더 세다. 근데 이거는 아마 수승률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거는 홀리가 붙으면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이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어차피 이제 행파는 마부도 별로고 식강이니까 창성보다 비스무리하거나 약하게 나오는 게 맞는 거죠. 공참타 풀 차징 때는 반각이 있다고. 그거 아직도 있어? 그거 잠룡에 있는 기술 아니에요? 그거 아직도 있나? 잠룡 반각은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 지금. 잠룡 없어요. 잠룡 반각은 없어, 지금. 없어졌어요. 이건 옛날에 있던 거고, 잠룡 반각이랑 성물 반각이랑 이거 다 옛날에 있던 거예요. 지금 없습니다. 네, 없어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아무튼 이 친구도 졸업을 했다. 우리 물태님도 졸업했다, 이제. 이제 홀리만 졸업하면은 프리스트는 전부 다 반각이 이제 아니 반각이란다. <laughs> 반각 뭐야. 전부 다 졸업이네요. 거사풍 설매에 반각이 있다고요? 진짜로?
진짜네? 오잉? 근데 여기 스킬 옵션에 반각이 없어. 뭐지 이거? 스킬 오탄가? 진짜네 여기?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게 그러니까 이 거병의 압도적인 힘이 무슨 뜻이냐면 이 잠룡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 잠룡 반각인 건데, 아니 이거 붙어있네. 뭐지? 잠룡엔 없는데? 거선붕 없죠. 여긴 또 반각 없죠. 일을 안 한 것 같아요. 네. 거선 03타에는 없어. 이거 그냥 일 안 한 거예요. <laughs> 야, 이걸 여기다 이걸 써놨네.